지난주에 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지난주에 설교 말씀 기억나십니까? 은사를 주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은사를 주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믿음을 견고케 하기 위하여.
예, 믿음을 여기 뒤에 써놨는데 견고케 하기 위해서, 그리고 뭐죠?
안위를 하게
어, 모든 사람의 안위를 위해서. 그리고 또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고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고 유익하기 위해서 그렇다. 믿음을 견고케 하려고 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누구를 증거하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위해서 뭘 줬다?
은사
은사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우리에게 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큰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은사를 주셨다라고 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성령, 어, 성령 하나님, 어, 우리 하나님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혜와 정과 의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누구한테 왔다고 그랬습니까?
예수.
나에게 왔다고 그랬습니다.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 또한 지와 정과 의의 사람입니다. 왜? 성령께서 내주하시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와 있음에도 나타나고 개발되는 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적인 은사, 하나님의 지적인 은사는 어떤 거냐? 지혜와 지식과 분별의 은사라고 했습니다. 지혜와 지식과 분별의 은사는 무, 누구를 알게 왜 주시냐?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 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분별의 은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지혜와 지식과 분별의 은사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능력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지혜, 지혜와 지식과 분별의 은사를 주셨다. 이게 지적인 은사입니다. 결론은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 이 지적인 은사를 누구를 알게 하십니까? 이 성부, 성자, 지정의의 성부, 성자, 성령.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하죠. 어, 성부, 성자, 성령, 성령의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은사를 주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정적인 은사, 지정, 정적인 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정적인 은사는 어, 방언, 예언, 통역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뭐 많은 은사자들이 방언의 은사, 통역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예언 받으러도 많이 가고, 어, 그런 많은 믿는 자들도, 저도 어, 막 이렇게 좀 약간 사모함이 좀 있었는데, 음, 이런 은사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적인 이 은사들은 오늘 말씀드린 이, 이 정적인 방언과 예언과 통역의 이 세 가지 정적인 은사들은 어떤 은사라고요? 여기 한번 이끌리게 하는 은사다라는 것입니다.
이끌리게 하는
어떤 걸 이끌리게 하냐? 사랑하는 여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보면 와, 막 끌리지 않습니까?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또 보고 싶고, 전화해도 또 전화 통화하고, 막 그런 게 이제 이끌리는 어떤 현상인데, 어, 결론은 뭐냐면 자꾸 어, 이 은사를 통해서 어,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끼게 하고 그 사랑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게 하고, 그리고 말씀과 기도 생활을 어, 더 열심히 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런 삶을 사랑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더 가고 싶습니다. 왜? 이런 은사가 어, 역사하는 거죠. 기도도 더 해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어, 정말 이 똑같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영을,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는 또 같은 성도들을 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우리가 이제 성도에 만나서 교제하는 걸 코이노니아 교제라고 하는데, 그런 것을 나누고 싶어 하는 게 아, 그런 이끌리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은 뭐냐면 이 세 가지 은사를 주신 목적은 누구에게? 예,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로 증거하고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에게로 연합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아, 고린도전서 오 장 십삼 절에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비난이 있어도 어떤 지적, 막 손가락질을 해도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나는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의 어떤 사, 삶은, 어, 미래의 삶은 어, 단언컨대 신앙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때문에 핍박이 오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그때를 위해서 믿음을 견고케 하고 오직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언의 은사입니다. 방언하면 어, 헬라어로 글로사라는 이제 그, 그런 내용인, 어, 말 그런 내용인데 어떤 뜻이냐? 혀, 언어, 방언, 말, 존재, 영감으로 말하게 하는 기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방언은 와이가 나는 와이케션더 와이가라 마이케션더라 와이가션더라 와이가셔라 이렇게 이렇게 뭐 각각 받은 어떤 방, 방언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하는 것은, 방언을 하는 것은 주로 하나님의 영이 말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도 가끔은 내가 하는 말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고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성도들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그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그리고, 어, 언어 기관인 이 혀는 사람의 내심을, 어, 자아로 드러낸다고 합니다. 어, 이 방언은 마가복음 칠 장 삼십오 절에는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누가복음 일 장 육십사 절에는 그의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성령의 은혜로 혀가 묶여지고 풀려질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이 방언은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그런 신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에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는 모든 혀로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방언으로 하는 것에 대해 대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선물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는 이제 말씀을 하고, 어, 사도행전 이 장 칠 절에는 놀라움을 야기시키고라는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사도행전 이 장 십삼 절에는 술 취했다는 비난을 듣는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뭐 이상한, 아, 저 이상한 말을 막 하니까 제가 술 취했나 아니면 이랬나, 어, 돌았나 뭐 이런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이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 그러기 때문에 어, 이 방언은 성경은 누구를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냐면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부-, 약하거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어, 이것을 드러낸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구 절에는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사도 바울도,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사에 대해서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삼 장은 사랑장이지 않습니까? 어, 십삼 장, 십이, 십삼, 십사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십삼 장의 가운데에 왜 사랑을 끼워놨겠습니까? 이 모든 것을 천사의 말을 하고 모든 능력을 행하고 하지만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다 헛것이다, 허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성경을 두 자로, 두 가지로 요약하면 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 이 십자가라는 것도 사실은, 어, 로마 시대 때 어떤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이 하나님의 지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라는 게 우상이 되어서는 아니지만 결론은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을 증거하는 게 복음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십사 장 십팔 절에 바울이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라고 말하면서 본인도 방언으로 자유자재로, 어, 많이 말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언으로 기-, 이렇게 성령에 충만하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각자 각 나라의 각 방언으로 얘기했지만 그리고 기도했지만 다 알아들었습니다. 무엇로? 성령의 은혜로 직감적으로 알아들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통역입니다. 통역. 방언을 통역하는 거예요. 그게 어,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어, 그래서 방언을 하는 자, 믿는 자들은 방언 통역함을 사모하다, 사모하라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방언 통역과 예언하기를 사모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방언하는 자들은 방언을 통역하는 것과 예언하는 것을 사모해라. 하나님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우리도 방언으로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리고 성경도 읽습니다. 방언으로. 말씀을 보면서 방언으로 성경도 읽습니다. 그런 어, 분들도 있고요. 근데 저는 뭐 그렇게 하지는 않는데 어찌됐든 그리고 방언으로 대화도 가능합니다. 영이 열리니까 방언 통역이 되니까 서로 충만하니까 서로 대화를 합니다. 그러면 서로 무슨 말로 대화를 하는지 안다라는 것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기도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방언을 하면서 못 알아듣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방언을 하는 본인도 뭔 내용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뭔 내용인지 모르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은 물론 방언으로 많은 기도를 하는 게 유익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 사, 사도 바울은 주의하라라고 경고를 합니다. 뭐라고요? 마음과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과 영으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방언으로 기도하면 무슨 기도인지 모르죠. 그리고 회중 모임에서 방언으로 말하는 것은 성령을 영감을 받아서 통역함으로 그것이 그들을 교화시키는데 기여할 때만 그 진가를 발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뭔 내용이냐면 어렵게 썼는데 결론은 내 방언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중에 방언 통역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 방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알고 가르쳐주고 나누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도 믿음을 북돋우는 그리고 격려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그런 진가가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방언 통역의 은사는 어, 방언 통역의 은사를 가지고 있을 때 방언을 주로 사용하는 게 유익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절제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냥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막 방언 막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아, 유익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유익합니다. 방언을 어, 저희 아내도 늦게 받았는데 방언을 기도 잘 안 하더라고요. 방언은 받았는데 어, 방언을 이렇게 기도하는 게 유익합니다. 어, 그랬을 때 더 많은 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또한 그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방언을 하는 자들, 믿는 자들을 향해서 바울은 아까 말씀드린 통역하는 것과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고 그걸 받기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이 방언에도 악한 영의 방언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좀 큰 교회에 있을 때 어, 금요철야 심야 기도에 가면은 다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기도하다가 방언으로 다들 기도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분도 있고 있는데, 기도를 하는데 뭔가 거, 귀에 거슬리는 방언 기도가 있습니다. 막 날카롭고 좀 뭔가 영이 아 이건 아니다라는 그런 기도를 어, 제가 이제 그때는 목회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그분을 절지 좀 그냥 그냥 참 조용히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어, 거기 그때 목회자들도 이런데 무지해서 은사에 대해서 무지해서 통제를 못하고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는 모습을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에 거슬리는 방언이 있습니다. 악한 영, 귀신의 방언이 있습니다. 이런, 그러니까 좀 날카롭고 뭔가 이상하다 하면 방언을, 그 내용을 잘 들어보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욕하는 겁니다. 그런 방언이 있습니다. 그런, 그런 방언들은 안 하셔야 됩니다. 왜? 내 입술로 하나님을 저주하고 그러잖아요. 그건 나는 큰일 날 사람이야. 큰일 날 겁니다. 그래서 잘 영적인 분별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어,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이제 은사에 따라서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한번 약간 길더라도 같이 읽겠습니다. 어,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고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이십칠 절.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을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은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아멘. 어, 이 말씀처럼 결론은 교회의 하나님은 어, 질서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화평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 예언도 방언도 그러면 통역함도 뭐에 뭘 세우기 위하고 한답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은사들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절제하고 기도할 때만, 아, 하나님과 은밀한 대화를 할 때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언 통역보다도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나 계시를 받은 사람이 있다면 그것을 듣는 게 더 유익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떤 예언서보다도 더 좋은 특별한 계시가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말씀. 네. 최고의 예언서, 최고의 계시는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말씀을 바로 묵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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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려내고 우려내고 우려낼 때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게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사는 게 저와 여러분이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자, 두 번째, 예언입니다. 예언의 은사입니다. 예언은 미래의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미리 알고 어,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위한 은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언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큰 예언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모습을 기억하실 겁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 다시스로 가서 나중에는 불순종했다가 하나님 앞에 되게 혼나고 어, 어떻게 됐습니까? 순, 하기 싫은 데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던 모습을 하고, 그래서 그 니느웨의 그 모든 강아지까지도 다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왕부터 은혜가 있어서 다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랬던 것처럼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바울은 어땠습니까? 로마로 들어가면 본인이 잡혀서 죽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령께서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 에베소 교인인가요? 그 교인들에게도, 고린도 교인인가 잘 기억이 헷갈리는데, 아무튼 어, 이 교인들도 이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예언을 하다 보니까 예언의 은사가 있어서 성령께서 미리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만류합니다. 바울 선생님 가지 마십시오. 가지, 눈물은 안 됩니다. 바울 선생님 죽습니다. 라고 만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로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위한 우리의 삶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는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에 보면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사랑을 따라 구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한 예언을 하려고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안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먼저 알 것은 성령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때 이 예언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통역의 은사입니다. 아까 이제 방언의 은사하면서 통역과 이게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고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거든 교회에서 잠잠하고 자기와 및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어떤 이에게는 예언을, 즉 미래의 일을 미리 말하는 것입니다. 혹은 성령의 특별한 은사로서 성경을 설명하는 일을 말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방언함을, 영감으로 어떤 이에게는 통역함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통역은 외국어를 우리가 외국어를 얘기하면 그 우리가 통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던 듯이 그 통역사를 은사를 가진, 통역의 은사를 가진 그런 분이 성령의 은혜로 직감적으로 말하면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그 깨닫게 하는 방법은 많이, 어, 많이 있는데 또 뭐 방언 통역의 은사 중에 또 영서를 쓴 하나님의 이제 어, 예언의 은사와 통역의 은사, 어, 뭐 이게 좀 약간 같이 묶여져 있는데 영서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영서의 은사가 있는데 어, 이렇게 쓰면 쓰면서 이제 상담원 분에 대한 어떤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 어, 뜻을 알게 하는 그런 은사도 있습니다. 어, 결론은 이 성령의 이 정적인 은사들은 이끌리게 하는 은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끌리게 하는 은사다. 그래서 누구에게 간다? 약혼한 것 같이 예수님에게로 가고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리고 말하고 싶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미 내가 알지 못하는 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은사는 무엇을 위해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제하고 조심스럽게 교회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나심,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과 예언과 통역의 이 세 가지 은사는 교회의 성도를 온전케 하며 주님의 복음을 위해 쓰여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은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겠습니다. 은, 은사를 남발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해야 됩니까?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어, 쓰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사로이 쓰면 안 되고 내가 내가 어, 뭐 특별한 뭐 어떤 것이 있냐 목이 막 교만해서 뻣뻣해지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사를 통해서 돈을 받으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떠나십니다. 은사자들은요, 처음에 하나님의 기도도 하고 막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은사를 받습니다. 성령의 은사들이 임합니다. 그런데 교만해지고 또 욕심이 들어가서 어, 하나님이 성령에 떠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사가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떠난 은사는 죽은 은사입니다. 누가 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면 다른 영이 와 있습니다. 다른 영은 무엇입니까? 악한 영입니다. 그래서 너무 은사를 쫓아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은사를 따라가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 성도님들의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어, 지혜롭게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방언 통역함을 사모하고 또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고 그리고 방언의 은사를 사모하셔서 그리고 이 은사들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리고 교회를 온전케 하고 덕을 세우는데 그렇게 귀하게 사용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정적인 은사에 대해서 어, 배웠습니다. 하나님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그리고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전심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올바로 인생을 살아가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